자, 가자.
남들이 하지 않는 작물로 안심할 수 있는 국내산 약재를 찾는 소비자를 겨냥해 갈대 뿌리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앉아 씻고 세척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펄에서의 수확 작업을 끝내고 세척하러 가는 길, 금세 갈대밭 인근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줄기와 뿌리가 뒤엉킨 갈대. 물을 머금고 있어 묵직한 갈대를 다른 자리에 옮겨 너른 곳에 펼쳐놓습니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어디부터 손을 써야 할지 감이 도통 안 잡히는군요. 그때 이건 낫! 세척한다더니 갑자기 낫질은 왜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줄기는 다 버립니다. 줄기는 자동차 내 가스도 많이 묻고 했기 때문에 안 좋다고 봐야 되지.
갈대 줄기는 제거하고 갈대 뿌리만 취하는 부자농부. 굵고 얇은 뿌리 사이사이에 펄이 가득합니다. 갈대 줄기를 다 제거하고 또 다른 장비를 챙기는 부자농부. 이건 또 뭐죠?
이 고압기입니다. 갈대뿌리 세척할 때는 이 고압기 아니면 안 됩니다. 뻘이 안 틀어집니다. 억수로 세지요 뭐.
뿌리 사이사이에 미세한 입자의 펄이 박혀 있어 고압기를 이용해야 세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압기로 여러 차례 반복 세척한 후 갈대 뿌리를 옮기는 부자농부. 다 했나 했더니 이번엔 칼! 갈대 뿌리를 사정없이 자르는데요. 뭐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건조하기입니다.
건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작은 크기로 잘라준 것. 이제 건조실로 가나요?
한 번 더 헹궈갖고
또 씻어요.
한 번 더 씻고 올게.
갈대 뿌리를 절단한 후 다시 세척하는 건 접힌 뿌리의 마디마디의 펄까지 깔끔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라네요.
이거로 아무리 깨끗이 씻는다 해도 그리 말끔하게 그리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씻고 씻고 또 씻고 또 걸러내는 거로 잘 걸러내야 약이 되지.
고압기로 수차례 물세례를 받은 갈대뿌리. 횟수가 거듭될수록 오호, 황토빛이 밝아지네요. 공들여 펄 세척을 마친 갈대뿌리는 넓은 타공 쟁반에 펼쳐주고요. 그대로 건조기로 직행합니다. 조각이 작으니 금방 건조되겠어요. 에? 얼마나 걸릴까요?
한 이틀 말립니다.
네? 이틀이나요? 갈대뿌리의 수분 함량을 낮춰 약성 비율을 높이기 위한 시간이라고 합니다.